그 냄새가 미친다.
예, 매그네스죠, 이 차가.
예, 예, 네.
매그네스, 좀 차가 연식이 오래됐잖아요.
예, 이천사 년식.
예, 이천사 년식인데, 예, 우리 사장님, 그, 라파세나풍 파워 여덟 개를 달았다고.
예.
아, 예, 예, 그래갖고, 어, 예, 예.
요, 요게, 요 세 개를 달았거든. 요 다섯 개.
여기 달고 나서 어때요?
아이고, 오늘 내가 놀라신다.
어, 라파세나풍 파워.
어, 요번에, 이게, 이게 백, 백오십을 못 밟았거든.
달고 어, 어떤 일이 있었어? 예. 어, 지금까지.
어, 요번에 예산까지 갔다 오는데, 이백 킬로미터 나왔어.
어. 이야, 대단하네.
예.
대단하네. 세나풍 파워도 했지?
했는데, 이거는 내가 저, 저 집사람 그 뭐라 하나.
어. 음.
그 스파크야.
음.
다섯 개를 별도로 시켜갖고, 그때 와갖고, 내가 이게 작년 구월 말에 달았거든.
음.
그때는 이게 없었어.
아, 오케이.
그래서 집사람 걸 내가 여쭤보면 나는 오늘 달았고.
<laughs>
집사람 걸 지금 네 개밖에 안 달아놔서, 이것도 안 달고, 지금 한 개 띠가 내가 한 개 또 달았고.
이걸 달아보니까 더 속도가 나온다.
아이고, 예.
예? 시너지 효과 같아 오거든.
예, 예, 그렇대.
그 야생마로 가다가 명마로 덮으니까 저 밟을수록 더 조용해져.
아, 조용해지 보자. 예.
바로 그거야.
조용해지 보자.
예, 요것만 갈 때는 차는 잘 나가는데 좀 싸한 느낌이 오는데, 패치 요거 딱 붙이면 차도 잘 나가면서 조용하니까 오히려 안 나간 느낌이 오는데 매다방 보면 더 잘 나가고 있어.
그렇죠. 예, 참, 참.
내가 깜짝 놀란 게 그거야. 어, 내 차 그랜드 스타를 쓰고 가다 보니까 전에는 좀 밟으면 속도감이 있으면 소리도 좀 있었잖아요. 오늘 조용한 거라. 어, 차는 나간 것 같아. 매다 본 게 백육십 가고 있어.
어, 맞아.
<laughs> 그래서 내가, 아, 그래서 야생마를 명마로 만든다는 얘기를 내가 자꾸 하는 얘기가 그 얘기라.
아이, 노래보다. 어, 근데 유튜브를 많이 봤는데.
아,
아니, 내가 처음에는 이거 안 믿었어.
안 믿지? 우리 세나풍 파워 하는 분들이 이걸, 이걸 안 믿어.
네.
왜냐면 이것도 좋은데 왜 또 이걸 추가로 더 해야 되냐 이거라. 같은 건데 전혀 달라요. 물질이 전혀 달라. 파장도 전혀 다르고. 그러니까 요걸 싸는 힘을 쓰던 것을 더 고르게 하면서, 그러니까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 이 대형차들이 옛날 차들은 수동이 많잖아요.
그렇죠.
그 커브 말이 딱 틀 때 미처 기아를 못 바꾼다고. 좌회전이든 우회전이든 하다 보면 핸들을 꺾기 바쁘지 기아 바꾸기가 쉽지 않아요. 그러면 자꾸 우르르 떤다고. 그때 우르르 뜨는 것이 딱 줄어보니까 깜짝 놀라는 거야. 저 알피엠에도 차가 안 떨고 차가 가거든.
예.
그러니까 연비가 차이가 나는 거야 또.
조용하니.
예, 예.
그래, 그래.
그래서 안 달아본 사람들은 몰라. 예, 그래서 이 차가 지금 매그네스인데, 매그네스 퍼그면 자, 뭐 연식 오래됐다고 뭐 폐차장에, 폐차장에 가는 차들이 많아.
하다가, 아, 구월달에 우연찮게 유튜브를 보고 내가 그랬다.
예, 그런데 아, 진짜 이게 폐차장에 가려다가 라파세나풍 파워, 어, 어.
아니, 오르막을 올라가는데, 칠십 킬로미터를 못 밟아.
<laughs>
그 비샤다 두 달을 미안노. 그 배차를 고민하고 있다가 우연찮게 유튜브를 보고.
그렇지. 참 유튜브로가 자동차 살렸네.
그렇지.
예?
<laughs>
세상에 칠십 킬로미터 고바이 먹고 가도 평지에서도 백오십 도 못 나가는 게 이백 킬로미터를 나가보니까 그렇다고 기름도 많이 허벌나게 먹는 것도 아니잖아요 또.
예, 오버랜드 놀랬구나. 기름은 좀 먹어. 이 차는 기름 먹기는 먹.
아니, 이, 이 차 자체가 엄청 작게 먹지.
옛날에 옛날에 비해서는 좀 덜 먹는데, 예.
옛날에 비해서는. 속도 밟은 거에 비해서는 엄청 작게 먹은 거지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옛날에는 그렇게 밟아서 기름 빨았지 완전히.
기름 게이지가 보이죠?
그렇지. 기름 게이지 내려간 거 뚝뚝뚝 보인다고.
기름 가는.
한, 한 백오십 속 옛날에 한 이십 킬로미터 가버리면 벌써 게이지 한 움큼 내려가 버려.
예, 맞아요.
어.
그, 그 기름 게이지가 보이 보이죠?
그렇지, 그렇지. 그러면 이 차에, 어, 이번에 새로 개발된 라파세나풍 연료 정유기 장착하기 위해서 우리 사장님이 또 유튜브를 보시고 또 오셨어. 왜? 맥가이버 말 들으니까 좋거든. 아, 득이 되거든. 이 차, 이 차 뭐 달아가지고 한 오 년만 쓰면 돈 천만 원 버는 거라. 이천만 원짜리 차 타가지고 한 오 년 타버리면 뭐, 한 돈 천만 원 날라가 버려. 어. <laughs> 일단 한번 장착을 해봅시다. 오늘 제품도 이제 출고됐고 하니까 한번 장착.